노트북 유형별 메모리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커버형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어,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거는 하드, 이렇게 좁게 되어 있는 거는 보통 메모리입니다. 그리고 하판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이런 모양으로 생긴 것들이 메모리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의 메모리 모양처럼 생겼죠. 어, 나사를 풀고 커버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모리가 나오죠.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요거를 양손으로 밀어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메모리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잘 빠지죠? 그리고 뭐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한다. 사십오 도 각도로 꽂아 주시고 그냥 그냥 눌러 주시면 돼요. 그리고 커버를 씌우시고 나사를 조여 주시면 어, 메모리 업그레이드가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전혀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일체형 하판의 나사를 다 풀어주시고요. 밀대로 커버를 다 긁어주시고 열어주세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쪽에 메모리가 나오거든요. 그럼 마찬가지로 양쪽을 밀어주세요. 그럼 사십오 도 각도로 메모리가 올라오면 뽑아주세요. 간단하죠? 그럼 교체하고자 하는 메모리를 사십오 도 각도로 밀어주고 눌러주면 끝입니다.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